안녕하세요, 오르리티비입니다. 오늘 유월 둘째 주 주간 부동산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엘에이치가 어떻게 개편하느냐가 최대의 관심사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부동산 정책과 뉴스가 궁금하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 뉴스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부동산 소식은 헤드라인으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 이번 정부에서 아파트 전세 사십사 퍼센트 상승. 초호화 빌라 왜 삼십 가구만 짓는 것인가? 칠월부터 집 대출제도 확 바뀐다. 세종시 공무원 특공에 대한 폐지. 악성 임대인 정보 공개 추진. 한 주간의 아파트 동향을 끝으로 이번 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한다. 이게 무슨 소리냐? 종전까지는 아파트 분양을 받으면 등기 이전까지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부터는 아닙니다. 주택수 산입이 무엇이 문제느냐? 바로 양도세가 등장합니다. 일 년 미만 보유해서 팔면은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보유한 듯 팔면은 육십 퍼센트. 이것은 입주 전까지의 계산입니다. 그러니 양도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는 입주, 즉 등기 이후에 팔아야지 일반 과세로 적용됩니다. 수도권이나 투기 과열지구 같은 서울시에서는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관심이 없을 수 있지만 전국적으로 볼 때는 그렇지 않죠. 다른 데는 전매 제한이 없는 곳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번 정부에서 아파트 전세값이 사십사 퍼센트 상승했다. 이제 세계일보 기사고요. 케이비주택 가격 동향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도 오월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값이 사억 이천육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은 육억 천사백만 원으로 사 년 동안 약 일억 팔천팔백만 원으로 사십사 점 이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 한 평당 평균 전세값은 천육백사십일만 원에서 이천삼백사십칠만 원으로 사십삼 퍼센트가 상승하였고 강동구, 강남구, 송파구 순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전세 가격이 오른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임대차 삼 법, 전월세 신고제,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 이 제도에 반응하여서 사 년, 육 년 뒤의 가격을 전세값으로 이미 받고 싶어하는 임대인들이 있고, 전에 있던 임차인들보다는 더 높은 가격의 전세 가격을 내놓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임대차에 대한 법안은 아파트 전세값을 잡겠다는 취지로 나왔지만 실상은 그 반대로 더 움츠러들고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세 번째, 초호화 빌라 이십구 가구만 짓는다. 한국경제 뉴스고요. 강남 용산 등 인기 주거지역의 고급 공동주택은 이십구 가구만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청담동 피에이치 일이구 이십구 가구, 이태원동 어반메시 남산, 그 다음에 분당구 한샘 바흐하우스도 이십구 가구, 청담동의 청담 일일오와 서빙고동의 아르페 한강도 이십팔 가구, 이십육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현행 주택법상 서울 등 투기과열지구에 삼십 가구 이하로 분양을 하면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개청약과 전매 제한 규제도 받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급화 전략으로 브이아이피를 위한 분양을 하고 있다네요. 분양가 상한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준공 직후 실거주 의무도 없으니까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고급 주택을 서울 중심부에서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칠월부터는 대출이 받기가 쉬워진답니다. 이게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기존의 대출 비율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구억 원 이하 주택에 대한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 엘브이티는 사십 퍼센트, 조정대상 지역에선 오십 퍼센트이고 청년 서민 등 일정 요건이 있는 무주택자들에게는 십 포인트씩 우대해주고 있습니다. 엘브이티 우대를 받기 위해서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 주택가격이 육억 원 이하, 조정지역에선 오억 원 이하여야 하고 부부 합산 연소득이 팔천만 원 이하, 생애 최초 구입자 구천만 원 이하여야 했죠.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하면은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 엘브이티 오십 퍼센트까지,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엘브이티 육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하지만 이것이 칠월 일일부터는 엘브이티 우대를 받기 위한 주택 기준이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는 구억 원 이하로, 조정대상 지역에선 팔억 원 이하로 각각 삼억 원씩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연소득 제한에서 팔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 천만 원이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일억 원으로 완화가 됐습니다. 주택가격과 소득 요건을 충족하면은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 주택가격 육억 원 이하의 엘브이티 육십 퍼센트, 육억에서 구억 초과하는 초과분은 오십 퍼센트 각각 적용하고요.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오억 원 이하에서는 엘브이티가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오억에서 팔억 사이에선 초과분의 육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투기과열지구에서 구억 원 아파트를 구입할 때 기존 엘브이티 사십 퍼센트 적용 시 삼억 육천만 원의 대출이 가능했지만 엘브이티 육십 퍼센트가 되면은 오억 사천만 원의 한도가 일억 팔천만 원으로 늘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받을 수 있는 대출은 사억 원에 불과해서 기존보다 사천만 원 정도 늘어난 것에 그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대출이 늘어서 아파트 구입에는 좀 수월해지겠죠. 다음은 세종시 아파트 청약 물량 비중에서 공무원 특공이 사십 퍼센트가 폐지된다고 합니다. 일반 특별공급이 오십삼 점 사 퍼센트, 일반 청약은 사십육 점 육 퍼센트로 변경되면서 일반 물량이 두 배 이상 높아지는데, 지속적으로 올랐던 세종시 아파트 광풍이 이것으로 더 오를까요? 아니면 내려갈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여섯 번째, 국토교통부가 전세보증금 떼먹는 악성 임대인의 정보를 공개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답니다. 일곱 번째, 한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그리고 전세 가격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또 올랐습니다. 오월 마지막 주 대비해서 유월 첫 번째 주 아파트 가격, 전세 모두 다 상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첫 번째 주 전국 가격은 매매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 전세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전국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랐고요. 수도권은 영 점 삼에서 영 점 삼일 상승했고 서울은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일 동일합니다. 지방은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일구로 축소되었고 이것은 세종시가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세종시 영향인 것 같습니다. 시도별로는 제주 영 점 칠구, 인천 영 점 사육, 경기 영 점 삼구, 부산 영 점 삼이, 충남 영 점 이오, 충북 영 점 이사, 대전 영 점 이이, 대구 영 점 일칠, 광주 영 점 일육 등 상승하였고 세종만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에 대한 동향입니다. 전국 영 점 일오 퍼센트 올랐고 수도권은 영 점 일삼에서 영 점 일칠, 서울은 영 점 영육에서 영 점 영팔 상승하였고요. 지방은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일사 상승폭 축소되었습니다. 시도별로는 제주도 영 점 사구 퍼센트, 인천 영 점 삼육, 대전 영 점 이사, 충남 영 점 이이, 울산은 영 점 이일, 충북은 영 점 이일, 부산 영 점 일팔, 경기 영 점 일칠, 대구 영 점 일오 등으로 상승하였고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로 하락하였습니다. 주간 아파트 가격에 대한 동향은 한국부동산원에서 볼 수가 있고요. 이것으로 유월 둘째 주 일곱 가지 주제의 뉴스를 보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주간 부동산 뉴스 오르리티비입니다.